자, 이 경우의 수 파트에서 경우의 수 파트 개념 설명은 정말 간단해. 그냥 뭐 사건이 뭔지, 경우의 수가 뭔지, 합의 법칙, 곱의 법칙 딱 이 네 가지 개념만 설명하고 바로 문제로 들어옵니다. 근데 어, 문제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선생님이 이거 문제를 좀 많이 넣, 담아놨는데 그 담아놓은 문제를 하나하나 유형별로 전부 다 어, 이해하시고 푸는 방법을 암기를 해주세요. 오케이? 자, 보자. 자, 문제를 한 번씩 읽고 해석을 한번 해보자, 우리 얘들아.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, 즉 A라는 주사위가 있고 B라는 주사위가 있다 그 말이야. 근데 나오는 두 눈의 수의 차가 삼 이상인 경우, 삼 이상인 경우, 그 경우의 수, 삼 이상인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 말이야. 그럼 선생님이 케이스를 나눠야 돼요. 케이스를. 뭐? 차가 삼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차가 삼일 때, 일 번 케이스는 차가 차가 바로 삼일 때, 그 다음에 차가 사일 때, 그 다음에 차가 오일 때, 차가 육일 때는 안 나와요. 왜? 얘들아, 주사위 가장 큰 수가 육이잖아. 작은 수는 가장 작은 수는 일이고 육 빼기 일을 해도 오입니다. 오케이. 자, 그럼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를 나눠서 하는 겁니다. 야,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. 차가 삼인 경우는 뭐야? 육 빼기 삼, 오 빼기 이, 그 다음에 사 빼기 일. 더 있어 없어? 없죠. 근데 차라는 것은 무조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니까 살짝 순서를 바꿔서 삼, 육, 이, 오, 일, 사 이렇게 해서 차가 삼일 때 몇 가지 경우? 그렇죠. 여섯 가지가 나온다 그 말이야. 여섯 가지. 그 다음에 차가 사일 때는 이제 바로 하겠습니다. 차가 사일 때는 육, 이, 오, 일, 일, 오, 이, 육 이렇게 네 가지. 그 다음에 차가 오일 때는 그렇죠. 육, 일, 일, 육밖에 없습니다. 두 가지입니다. 그럼 뭐야? 선생님이 합의 법칙 아까 이거는 야 차가 삼이면서 차가 사가 될 수 있어 동시에? 절대 안 되지. 이거는 지금 case by case 다른 케이스다 그 말이야. 차가 삼인 경우, 그 다음에 차가 사인 경우, 차가 오인 경우 이렇게 다 다른 케이스니까 이것들을 이제 다 더해주시면 된다 그 말이야. 다 더해주시면. 그럼 총 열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겠다. 조금 이해하시나요? 어, 삼 이상, 어떤 이상 이런 말이 있으면은 그 case by case를 좀 나눠서 해야 된다 그 말이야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뭐 자연수 x, y에 대해서 부등식 이엑스 플러스 y는 오보다 같거나 작다를 만족시키는 순서쌍 x, y의 개수를 구하라 그 말이야. 그럼 이것도 똑같습니다. 오보다 같거나 작다. 오 이하인 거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이엑스 플러스 y가 오가 되는 경우 한 번. 첫 번째. 두 번째.
이엑스 플러스 y가 사가 되는 경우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이엑스 플러스 y가 삼이 되는 경우. 선생님, 이엑스 플러스 y가 이가 되거나 뭐 일이 되거나 그런 건 안 해요. 봐봐. x, y가 자연수라고 했잖아요, 얘들아. 맞지? 일, 일이 들어갔을 때, 일, 일이 들어갔을 때가 가장 작은 값이 바로 삼입니다. 즉 그러면은 여기서는 순서상 일, 일. 몇 개? 한 개죠, 한 개. 여기서는 한 개입니다, 한 개. 두 번째 여기. 자, 사가 되는 경우의 수는 여기서는 일, 일하고 이가 될 수 있죠. 근데 이 들어가면은 여기가 영 되잖아, 맞지? 근데 x, y 자연수라고 했어. 이건 안 돼, 얘들아. 그럼 이것도 뭐야? 일, 이. 바로 한 개밖에 안 된다, 그 말이야. 마지막 오가 되는 거. 일일 때, 일일 때 뭐? 그치, 일일 때 삼. 그 다음에 이일 때 뭐? 이일 때 일. 오케이. 그럼 얘는 몇 개? 일, 삼하고 이, 일 해서 바로 두 개가 된다, 그 말이야. 그러면은 case by case, 전부 다 다른 케이스죠, 세 개가. 그러니까 합의 법칙, 이 세 가지 케이스의 경우의 수를 각각 다 더한다, 그 말이야. 그래서 총 네 개가 되겠다, 순서상의 개수. 쉽습니까? 어렵습니까? 어, 쉬워요. 이해를 잘해야 돼요. 그래서 합의 법칙. 여러분, 이 합의 법칙이 간단한 것 같은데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정말 어려워져요. 정말 어려워져. 오케이? 꼭 이해를 하셔야 돼. 자, 이번에는 곱의 법칙의 문제를 선생님 또 넣어놨는데, 십의 자리가 숫자가 짝수이고 일의 자리가 숫자가 소수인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. 자, 자, 두 자리 자연수인데 십의 자리는 짝수래. 그럼 뭐야? 들어올 수 있는 게 이, 사, 육, 팔. 네 가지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잖아, 맞지? 그리고 일의 자리는 소수래. 소수라는 것은 뭐야? 소수. 일, 삼, 오, 칠. 이렇게 되는 거잖아, 맞지? 그러면은 여기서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, 즉 이게 동시에 만들어지는 겁니다. 맞죠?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. 즉 십이 자리가 결정되고 동시에 일의 자리가 결정돼야 내가 두 자리 자연수가 만들어지는 거잖아, 맞지? 그럼 이거의 경우의 수, 아, 십이 자리가 짝수이고 일의 자리가 소수인 것은 경우의 수는 사 곱하기 사 해서 열여섯 가지가 되겠다, 그 말이야. 바로 이거는 곱의 법칙을 이용한 거죠. 왜? 십이 자리만 딸랑 있다고 해서 뭐 내가 두 자리 자연수가 뭔 줄 알 수 있습니까? 모르잖아, 맞지? 십일 자리도 알고 일의 자리도 알아야 되는데, 그럼 십이 자리의 경우의 수가 네 가지, 일의 자리의 경우의 수가 네 가지니까 곱해서 열여섯 가지가 되겠다, 그 말이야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사십의 양의 약수의 개수. 자, 사십의 양의, 어, 선생님, 저 사십의 양의 약수의 개수 구하는 방법 알아요. 어, 알아요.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하면은, 어, 사백이라는 것은 이의 사 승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, 어, 선생님 약수의 개수는 개수는 오 곱하기 삼이어서 열다섯 가지, 열다섯 개예요. 이렇게 구하는 거 맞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구하는 거 맞는데 선생님이 이 문제, 문제를 넣는 이유는 야, 약수의 개수를 구할 때 여기서 이렇게 쓸게요. 좀. 여기서 사에서 이거는 사 플러스 일이 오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에서 이 삼은 이 플러스 일 해서 우리가 아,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소수의 각각 지수, 그 지수에 일을 더해서 곱해주면은 그게 약수의 개수다 라고 말을 하잖아, 맞지? 그 원리를 살짝 설명해 주려고 그래요. 그 원리를. 오케이? 원리를. 얘들아, 약수라는 것은 뭐냐면은 약수라는 것은 나누어 나누어 떨어졌은 떨어진 수야. 즉 이거를 내가 나누었을 때, 이걸 딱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다 그 말이야. 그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지금 봐봐. 소인수분해를 했는데 가장 작은 뼈대 소수 바로 이하고 오로만 이루어져 있잖아, 맞지? 그럼 그 약수는 무조건 이하고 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된다 그 말이야. 이 지수만 내가 모른 채. 오케이? 왜? 그래야지만 약분이 되면서 나누어 떨어진다 그 말입니다. 이해하십니까? 만약에 막 내가 약수가 막 여기서 야, 사백의 약수는 삼이다 할 수 있어? 아니죠. 삼으로 나눠 떨어질 수가 없어. 왜? 사백이라는 거는 이하고 오인 소수만 이루어졌으니까 약수도 무조건 이하고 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된다 그 말이야. 근데 이때 중요한 거, 그럼 이때 이 지수만, 약수는 이 지수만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. 지수. 그럼 지수 보면은 여기가 사잖아 얘들아, 맞지? 여기가 사니까 여기에 올 수 있는 것은 바로 영, 일, 이, 삼, 사 몇 개? 다섯 개인 겁니다. 다섯 개. 그 다음에 여기에 올 수 있는 것은 뭐야? 여기가 지수가 이니까 아, 영, 일, 이, 세 개인 겁니다. 세 개. 그래서 이 세 개하고 다섯 개를 곱해서 총 조합을 만들면은 열다섯 가지의 경우를 만들 수 있다 그 말이야. 볼까요? 예를 들어서 이의 영승 곱하기 오의 영승은 일 곱하기 일이어서 약수 일이 됩니다. 이의 일승 곱하기 오의 영승은 이 곱하기 일이 돼가지고 약수 이가 됩니다. 이의 영승 곱하기 오의 일승은 일 곱하기 오가 돼서 약수 오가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쭉 계속 만들 수 있다 그 말이야. 몇 개까지? 세 개하고 다섯 개를 조합해서 총 열다섯 개까지 만들 수 있다 그 말이야. 이해하시죠? 이제 우리가 약수가 왜 이렇게, 약수의 개수가 왜 어, 소인수분해를 해서 지수의 플러스 일에서 곱하기 일을 한 게 약수의 개, 아, 소, 쏘리. 소인수분해를 해서 소수의 지수들의 플러스 일을 해서 곱한 것들이 왜 약수의 개수가 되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.